42절에 보면 면제해 주셨다가 나옵니다. 요구나 기대에 응하여 주었단데 약속 등을 이행하다, 반환하다의 뜻입니다. 빚 주는 사람이 자기에게 빚진 자의 빚만큼을 그에게 선물로 주다는 것을 나타내는데 우리는 이 말 속에 모든 사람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총과 구원이라는 바울적 교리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43절에 보면 생각합니다가 나옵니다. 원래는 아래에서 위로 올리다의 뜻인데 후에 대답하다, 추측하다, 즉 누가복음 10장 30절, 사도행전 2장 15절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만하게 빈정거리고 오만 불순한 어감이 담겨져 있습니다. 14절입니다. 발 씻을 물이 나오죠. 당시 사람들은 맨발로 샌들만을 신고 다녔으며 먼지 나는 길을 땀 흘리며 걷게 되는 여행자들의 발은 흙과 땀으로 지저분해지게 됩니다. 사려 깊은 주인은 종이나 아내로 하여금 손님의 발을 씻겨주거나 발 씻는 물을 주도록 되어 있었다고 창세기 18장 3절 19장 2절에 나옵니다. 시몬은 최소한의 일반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았으므로 손님인 예수님에 대해 무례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45절입니다. 45절에는 입맞추지가 나오는데 주인이 입맞춤으로 손님에게 인사하는 것이 관습이었지만 시몬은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무시했으므로 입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46절에 기름이 나오는데 좀 더 예절을 갖추려고 할 때는 손님의 머리에 약간의 올리브 기름을 발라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바리새인은 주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세 가지를 하지 않았으므로도 오히려 그 세 가지 일을 훌륭하게 행한 여자를 못마땅하게 생각하였습니다. 47절입니다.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단데 이 구절에서 여자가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용서받고 구원받았는가 하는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주석가들은 이 구절에 근거하여 공덕설, 사랑이 많으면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 있는 비유를 보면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는 많이 사함받았기 때문에 많이 사랑하였다. 그리고 적게 용서받은 사람에게 적게 사랑한다. 네 믿음이 네 구원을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사랑은 용서와 구원의 원인이 아니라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믿음뿐이며 여기에서 사랑은 믿음의 대명사로 동의어로 쓰여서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이유를 말하는 전치사 on, 즉 왜냐하면은 그러므로와 동의어로 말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자가 죄사함을 받았다. 그러므로 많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 여자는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5가지 단계를 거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 회개, 사랑, 사함을 확정, 평안인데 이 여자가 예수님에게 이전에 와서 회개해야 했다면 용서를 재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처음으로 왔다면 회개를 통한 용서와 구원을 얻은 것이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믿음입니다. 예, 믿는 것입니다. 50절에 보면 평안히 가라가 나옵니다. 평안함 가운데로 가라의 뜻이며 아름다운 히브리어적 축복의 표현인데 이것은 그 여자의 이후 생활을 약속하고 보증하는 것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누가복음 7장은 끝이 납니다. 아멘.